네, 계속해서 이집트 사자의 서 36번 주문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 36번 주문은 누에 파피루스 8번째 장에서 살펴볼 거고요. 자, 이 36번의 제목은 뭐냐면 딱정벌레를 쫓아내는 주문입니다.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 압샤이트, 이게 뭐 확실하진 않은데 딱정벌레라고 사람들이 추정을 하고 있거든요. 이 미라를 만들 때 뭔가 제대로 만들지 않을 경우 이렇게 시체가 부패되면서 벌레가 생기는데 그때 생기는 그런 딱정벌레가 압샤이트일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 주문은 그런 딱정벌레가 생기지 않도록 미라가 잘 만들어지길 바라는 그런 주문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 누가 말한다는 이야기죠. 여기 앞에 있는 누의 직책은 다 전에도 나왔으니까 생략을 하고요. 그 다음 문장으로 가면 내게서 물러나라 입술을 가진 자여. 그래서 마지막에 있는 단어가 확실하지 않습니다. 어쨌든 입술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그 딱정벌레를 이야기하는 거겠죠. 뭔가 이렇게 갉아먹어서 이렇게 미라에 해를 끼치는 그런 딱정벌레를 지칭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나는 크눔 페슈에노의 주인이다. 그래서 마지막에 페슈에노는 도시의 이름이고요. 아마 크눔이 페슈에노의 어떤 수호신 같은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신들의 언어를 라에게 가져와라. 그런 뜻이고요. 그리고 마지막 문장입니다. 나의 말을 그것의 주인에게 전달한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36번 주문 살펴봤고요. 다음 시간에 37번 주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